마태복음 13장 44절로 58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천국에 대한 비유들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특별히 어떻게 각인시킬 것인지에 대한 아마 생각 끝에 이런 비유들을 일상에서 아주 익숙한 것들을 들어서 비유하는 것이죠. 익숙한 것들, 우리 일상 가운데서 늘 발견할 수 있는 것들 가운데 천국의 소재를 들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천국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 일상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일상의 소재를 들어서 일상의 삶 가운데서 천국을 설명할 수 있는 까닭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천국의 영원함이 배어 있기 때문에, 묻어나기 때문에 그런 비유가 가능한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멀리 있는 천국을 꿈꾸는 것보다도 가까이 있는 천국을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천국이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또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가까이 있지만은 그 가까이 있는 것 때문에 소중함을 놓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천국을 그렇게 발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44절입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그 당시에는 보물을 무슨 은행에 안전금고에 넣는 것도 아니고 땅에다가 되게 파묻는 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몰래 이제 그 땅에다가 파묻어 놓고 어디 멀리 가버린다든지, 또 병이 나서 갑자기 가족들에게는 다 이 얘기도 못하고 숨지는 일들도 있고, 왕왕 또 전쟁이 나서 그걸 또 다 가져가지도 못하고 주인이 바뀌어버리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다가 이렇게 땅을 파다가 보물들이 발견된 일들이 종종 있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 남의 땅을 파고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예? 어쩌면 자기가 부모가 숨겨놓은 걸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일은 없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걸 남의 밭을 파다가 발견한 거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소작농이든지 아니면 일꾼이든지 와서 밭을 파다가 보물을 발견하고는 그걸 다시 조용히 덮어놓고 이 보물을 어떻게 할 거냐. 그때 그걸 얘기했으면 반씩 가르면 돼요. 발견한 자와 그 땅 주인이 반씩 가르면 되지만 그걸 이렇게 혼자 다 차지하려면은 몰래 이제 덮어놓고 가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그 땅을 어떻게든지 살려고 하지 않겠나, 그 얘기죠. 또 45절 이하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이 보석을 아마 구해서 팔던 그런 무역상이겠죠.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진주는 완성된 보석이었기 때문에 금이나 은보다도 훨씬 더 귀중한 그런 보석이었어요. 그 자체로 이렇게 우리가 요새처럼 양식하는 진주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정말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했다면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자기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 진주, 값진 진주를 하나 이렇게 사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천국의 가치. 그렇습니다. 천국은 가치를 아는 사람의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어떤 가치를 지녔는지를 알 때 그는 마땅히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자기의 전 소유를 팔아서라도 천국을 사지 않겠냐. 그렇습니다. 인간만이 가치를 아는 존재 아니에요? 어떤 것의 가치는 지극히 주관적이에요. 어떤 사람은 가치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떤 사람은 지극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런 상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물건조차도 어쨌건 가치를 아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인간됨, 인간이 동물과 다른 특성 아니에요. 이건 가치 있다. 이건 가치가 없다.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하는 그런 인생이라면은 당연히 그 어떤 하위 가치를 희생해서라도 최고 최상 지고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은 지극히 지혜로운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 잘 아는 선교사 중에서 에콰도르에서 순교한, 나이 29세에 순교한 짐 엘리엇 선교사는 우리가 뭐 여러 번 얘기를 들었지만 나이 29에 그 에콰도르에 가서 원주민의 창에 찔려 죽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근데 그는 19살 때부터 그런 생각을 일기로 정리해 놓은 것을 우리는 읽게 됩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희생하는 것은 전혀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 어쩌면 대학교 2학년 휘튼 칼리지에 그 젊은 나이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걸 기록으로 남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가 성경에 눈뜨지 않았다면, 지구의 가치에 눈뜨지 않았다면 그런 생각을 할 리가 없지요. 그는 학교에서 촉망받는 우등생이었습니다. 물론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수석 졸업도 했고, 또 체격이 좋아서 레슬링 선수도 했고, 모두들 다 그 목회를 할 줄 알았어요. 선교사로 가리라고는 주위 사람들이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는 어느 날 왜 어떤 사람은 복음을 두 번 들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복음을 일생 동안 단 한 번도 듣지 않아야 된단 말인가? 그 생각 때문에 그는 미국에서 목회를 하지 않고 남미의 선교사로 간 거예요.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두 번 설교하는 것보다도 복음을 듣지 못한 한 사람에게 설교하는 게 더 가치 있다라고 하는 그의 가치의 판단에 따라서 내려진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29살 나이에 죽음을 다들 헛되다고 타임지는 커버 스토리로 다루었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아내가 또 선교사로 가게 되고 아홉 가족 전체가 회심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어쨌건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장 좋은 것을 살 줄 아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가장 지혜롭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시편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시편 84편 10절을 보면은 시편 84편 10절 읽어드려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게 사람만이 내릴 수 있는 결정이에요. 왕궁에서 첫날 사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서 첫날 사는 것보다 성전 문지기로 하루 사는 게 낫다. 여기 듣기 쉽게 말씀드리면 청와대 주인 노릇 하는 것보다도 성전에 교회 수위하는 게 낫다. 그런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무엇이 가치 있는 줄을 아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성숙한 증거요, 하나님 안에서 진정으로 복음을 발견한 사람의 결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자가 따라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나 그는 가진 소유에 대한 가치가 컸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천국이란 내 가진 걸 다 팔아서라도 그걸 가질 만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다란 말이에요. 다, all. 여러분, 신앙은 올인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신앙이 있냐 없냐는 내가 무슨 가진 걸 한번 전부 포기했냐는 게 중요한 판단 기준이에요. 나는 정말 신앙이 있나 없나. 내가 희생한 것만이 아마 내 신앙의 가치를 결정할 거예요. 내가 포기한 것 정도가 내 신앙의 가치, 내가 두고 있는 신앙의 가치. 나는 이 신앙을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냐, 나는 천국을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냐는 내가 얼마나 포기한 경험이 있냐, 포기한 게 있냐에 따라서 아마 스스로 매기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다라고 하는 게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 과부를 두렙돈 동전 두 개 넣은 걸 부자가 큰 돈 넣은 헌금보다 더 크다고 말씀하십니까? 과부는 전부를 넣었단 말이에요. 동전 두 개가 전부기 때문에 전부를 다 넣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기야 그러나 뭐 누가 다 넣겠어요? 또 우리가 다 넣는다고 그것 때문에 천국에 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그런 우선순위가 확고할 때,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때, 그때 천국은 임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또한 천국은 어떻다고요? 47절 이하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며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또 천국은 그물과 같아서 모든 고기가 거기 다 들어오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 고기가 천국의 그물은 너무 넓어서 거기에 다 들어올 수 있다고 해서 마지막 심판 때 다 합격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물을 걷어서 좋은 고기는 가고 시원찮은 건 다 버리듯이 마지막 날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그물 안에 들었다고 해서 천국행이 보장되는 건 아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제자들에게 다시 확인합니다. 51절 이하예요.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 이때까지 서기관을 좋은 뜻으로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종교인들, 이 종교 전문가들에서 늘 비판적이었던 예수님께서, 그러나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하면은 그는 마땅히 모세의 서기관, 율법만 아는 서기관과는 달리 복음을 진실로 아는 그런 서기관이라면은 옛것과 새것을 다 고루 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모세 율법으로 비롯된 이 구약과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이 신약이 다 때를 따라 적절히 쓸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에서 우리는 취할 것이 있습니다. 아니, 구약 전체는 신약을 준비한 하나님의 경륜들이에요. 그 구약을 떠나서 신약은 있을 수 없습니다. 신약을 떠나서 구약은 완성되지 않습니다. 이걸 둘 다 우리가 알 때 주님께서는 마땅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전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 지금 고향에서 배척된 얘기가 그 뒤에 이어집니다. 53절 이하를 쭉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선입견들, 편견들 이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고향에 돌아가셔서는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은 아무나 가르칠 수가 없어요. 거기 적어도 회당에서 가르칠 자격을 얻으려면 거기 뭐 서기관이거나 정말 회당장이거나 또 그 마을을 방문한 뭐 랍비거나 그런 사람들에게 가르칠 기회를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당히 회당으로 걸어 들어가셔서 거기서 가르칠 때 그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다는 게 인정되었기 때문이겠지만 가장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뜻밖에도 예수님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 아니냐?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 아니냐? 마리아의 아들 아니냐? 그 더욱더 경멸하는 어조예요. 아버지의 이름을 들먹이지 않고 어머니의 이름을 들먹여서 마리아의 아들이다. 이건 모욕적인 사실 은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 형제들 우리가 다 알지 않냐? 야고보, 뭐 요셉, 유다 다 아는 사람인데, 그리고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저기에 가르칠 수 있냐, 그거예요. 내용을 문제 삼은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자격을 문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저기 설만한 자격이 있냐 없냐예요.
그 예수님께서 배척당하셨습니다. 여기서 배척하다는 것은 걸려 넘어졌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 때문에 걸려 넘어진 사람들, 실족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 때문에 믿음을 얻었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 때문에 믿음을 갖지 못하고 오히려 실족하고 말았다. 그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자기 집 외에서 받지 않는 게 없다라는 말은 익숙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복음은 전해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참 신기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전유물처럼 여겼지만은 가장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는 걸 누가 알았을까요? 바울이 알았죠. 그 자신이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을 스스로 대적하고 살았는지, 얼마나 하나님 중심보다는 재물 중심이었는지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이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보면은 58절에 보니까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지 않기 때문에 기적을 행할 수 없었다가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기적을 행하고 안 하고는 무슨 요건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믿으면 기적을 행해 주시고 믿지 않으면 기적을 행하지 않으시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이 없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지 않기로 결정하셨단 말이에요. 저는 우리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기적을 볼 만한, 기적을 믿을 만한, 기적을 받아들일 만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믿음을 볼 수 있는 찬스가 생기는 것이죠. 기적을 불신하는데 기적이 왜 있겠습니까? 물론 주님께서는 믿지 않는 이 시대에 들어오셔서도 믿음을 뿌리기 위해서, 믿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시고 지금까지 다니셨죠. 그러나 천국을 가르치기 시작하시면서 갑자기 기적을 멈추게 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을 보면은 나중에 기적을 하지 않는 전기를, 말씀을 이렇게 선포할 때였어요. 내 피를 먹고 내 살을 먹어야 할 것이다. 그런 설교를 해요. 그 설교 때문에 성도들이 시험에 들어가지고 회중이 시험에 들어서 대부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어야 하리라. 뭐야 도대체 저 얘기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가겠느냐?
천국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천국의 말씀에 걸려 넘어졌던 사람들은 다 떠나고 말았어요. 어쨌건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 익숙한 사람, 그야말로 부모 때부터 선조 때부터 오랫동안 예수 믿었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잘 안다고 하는 편견 때문에 오히려 복음과 멀어질 수 있고 오히려 예수님을 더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하는 혹시 착각이나 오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던 그런 순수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누가 제일 위험이 많겠어요? 매일 성경 끼고 앉아있는 사람이겠죠. 성경을 잘 안다고 생각할 것이고, 매일 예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겠죠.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할 것이고, 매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말하는 사람이겠죠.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야말로 온 우주의 점 하나와도 같은 것이고, 하나님의 크기에 비하면은 우리는 발견조차 되지 않는 먼지보다도 더 작은 존재인데 알면 얼마나 알고 전하면 얼마나 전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얼마나 그분을 의지하느냐, 얼마나 그분의 능력에 믿음을 갖고 있느냐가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앞에서 기도할 때 주님을 더 알게 해 주십시오. 주님을 더 아는 만큼 볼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더 보는 만큼 깨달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앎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우리 삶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그렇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천국 얘기를 듣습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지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그물 비유를 통해서 오늘 또 정말 주님께서는 밭에 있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또한 진주 하나를 발견한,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의 비유를 통해서, 그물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천국이 우리 안에서 가장 큰, 가장 놀라운 정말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셔서 그 어떤 것도 천국에 비해서는 하찮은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 나이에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의 가치를 발견하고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고 자기의 전부를 드렸던 선교사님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결단은 내리지 못할 망정 우리가 골방에 앉아서라도 천국을 사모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떤 삶의 여건과 환경에 처하더라도 천국의 놀라운 가치 때문에 그 세상의 가치에 미련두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정말 꿋꿋이 주님의 길 걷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걸려 넘어질지라도 천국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걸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천국을 바라봅니다. 영원한 천국을 얻기 위하여 이 땅에 있다가 잠시 있다가 쓰러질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린다 할지라도 영원한 것을 얻기를 주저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주님께서 부르셨사오니, 나를 따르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따라가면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하신 주님 말씀 다시 기억하며 우리가 버리고 떠난 것들 돌아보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곧게 곧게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전부를 버리셔서 우리를 얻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전부를 버리되 주님을 얻은 자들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땅의 것들 날마다 고민하는 우리의 생각을 들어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한 가치에 눈뜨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 말씀대로 다시 한번 천국 백성 되어 천국을 사모하는 삶을 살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귀한 말씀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